안녕하세요. 에듀스팟 학원 원장 김재윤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오늘 SAT 여름 특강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어떤 선생님들이 진행하시고 뭐 수업 스타일은 어떻고 학생들이 얼마나 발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SAT 선생님들 두 분 모시고 촬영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유나 강사입니다. Uh, uh, I teach a A P language class here, and I'm also going to be in charge of the master class for EduSpot's 여름 특강 for digital S A T. Uh, I graduated Columbia University with my bachelor's and my master's through an accelerated master's program in international law and human rights.
음.
And yeah, I'm looking forward to spending time here and with you guys. Thanks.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김선영이고요. 어, 제가 에스에이티를 가르치기 시작한 거는 대략 한 이 년, 이 년 정도 됐고요. 어, 여기 에듀스팟에서는 SAT 말고도 어, Environmental Science하고 그 다음에 World History, 그 다음에 유에스 History까지 어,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여름방학 어, 저희와 함께 열심히 SAT 같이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여름 특강에 관련해서 시장님 통해서 상담도 하고 그다음에 저희 기존에 있던 학생들이나 학생들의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해주시는 질문들을 몇 가지 골라봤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것들이 분명히 엄청나게 많으실 텐데 적어도 공통적인 것들은 저희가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해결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몇 가지 뽑아서 같이 한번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어, 학생들이 에스에이티를 준비하는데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그 준비 기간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세요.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How long should the student prepare for the S A T?
Uh, I think, as you said, it depends. It's a case by case scenario.
Uh-huh. Uh-huh.
However, whatever the range is, there has to be a period of focused practice time and studying time.
Mm-hmm.
I think like two to three months of real hardcore practice, trying to find the strategy that works for you and practicing that strategy is required.
Right. Mm-hmm.
Again, the range of period, like that time is going to be different per student, but that's what I think.
Mm-hmm. Mm-hmm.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대략 육 개월 정도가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서는 대부분 학원에서 이제 여름 특강 기간이 한 세 개월, 삼 개월 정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느 학원에 방문해서 수업을 하든 그 정도로 어, 포커스 기간에 맞춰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삼 개월을 더 붙인 이유는 어, 추가적인 일종의 개인의 그 역량에 어, 포커스 맞춰서 예를 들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비슷해요. 저도 비슷한데 저는 상담을 할 때는 여름 두 번이라고 얘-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러니까 여름 두 번인 이유는 여름방학이 대략 삼 개월 정도 국제학교 기준 아니면 미국 커리큘럼 기준으로 삼 개월 정도가 되니까 삼 개월을 붙여서 두 번이라기보다 어, 에스에이티를 보는 시점에서 이 년 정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여름방학 때 처음에 이제 기초를 다지고 문제를 어느 정도 풀다가 학교로 돌아가서 영어로 생활을 하는 환경에 놓여서 뭔가 배운 것들을 써먹고 뭐 에이피 Lang이나 에이피 Literature나 이런 그 수업들을 들으면서 에세이도 써보고 그다음에 뭐 영어로 된 문제도 풀어보고 하면서 또 그 실력이 좀 쌓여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한번 여름, 여름방학을 한 번 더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 대부분 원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대략적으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여름 두 번 정도 어, 여름 특강 수업을 들었을 때 음, 괜찮게 점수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